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건 없고요. 지금 일단 류세이가 염동력 레벨을 올리기 전까지 라투니하고 함께 이렇게 둘 다 보급장치를 이용해가지고 레벨을 올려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무래도 목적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쉽게 깰 수 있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깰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예, 최대한 모든 방법을 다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의 밤 전편. 자, all skip, all skip. Skip이 안돼. 이벤트라 그러나봐요. 저, 어떻게 보면 쟤들이 처음 나오는 부분이니까. 어? 저 키워줘야 될 애들이 거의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개조를 하지 않아도 강한 애들. 나름 알아보니까 좀 복잡하긴 하더라. 뭐가 복잡하냐면요, 그 강화 파츠 중에 이제 용사의 혼, 강철의 혼 뭐 이런 것들을 갖다 먹으려면은 에이스 파일럿을 많이 만들어야 되더라고요. 얘들이, 오, 얘들은 한참 멀었네. 여기 뭐 워낙 그 전에 많이 잡아가지고 얘들은 잡은 걸로 안 쳐주는구나 역시. 음흠. 그랑티드 정도도 아직 멀었고, 카이 정도면 오우, 야 이거 에스파일러 데라들이 너무 많은데? 전함도 있고. 일단 이쪽은 렙업이나 해. 쪽 대기하고 있고, 아까 이쪽에서 하나 되더라. 자, 이제 애들 잡으러 갑시다. 이럴 때 많이 올려놔야 되겠죠? 애들이 활약할 수 있을 때도 얼마 안 되니까. 음, 애들도 얼마 없긴 한데 일단 칼비나를 조금 몸을 사려야겠네요. 어, 뭐 워낙 세나기도 하지만 음흠. 근데 이거 조건이 뭐지? 숙련도? 숙련도 이런 것도 가급적이면 신경을 안 쓰고 하는 쪽이긴 한데 이미 전화에서 한번 놓쳐버렸기 때문에. 어우, 열네 개나 있고. 어우, 많이도 죽여야 된다. 히터 어웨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오케이. 좋아요. 앞으로 붙이고. 우리 호프 길리엄 에스피 회복이 있는데다가 집중을 계속 쓸 수 있죠. 에스피 회복 때문에. 거의 뭐 최고의 잡처리라고, 쫄처리라고 볼 수 있죠. 야, 네가 먼저 올려야겠다. 나투니가 레벨이 너무 낮네. 그렇죠. 얘는 뭐 여기서 다 대기해 주도록 하고요. 가자. 뒤에다 붙이고. 자, 아 몰라. 숙련도 몰라. 직강 올렸을 때 올려라. 격추수를 좀 고루고루 올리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격추수를 아무리 봐도. 그래갖고 이제 좀 다양하게가 아니라, 예, 에이스 보너스를 얻는 애들을 좀 많이 만들어놔야. 하여튼 그 조건이 맞다면은, 예, 키우는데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군요. 아, 전 회차에서 너무 한쪽으로 몰아놨기 때문에 사십 몇 프로 보소. 그다음 인거 같은 경우 키운 적도 없죠. 이번 작품은 또 균형 분배도 아니라고 하니까 여러 마리 키워가지고 나쁠 건 없겠네요. 아, 근데 전함 키우기가 애매해지긴 했다. 전함은 히트어웨이가 없으면 어우 진짜 키우기 힘들거든요. 괜찮아, 하지만 우리에겐 길리엄 있잖아.
라툰이 레벨 올리자. 계속 오르는군요. 크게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. 염동력 레벨 올려놔야 기, 에스알엑스 기술을 쓸 수 있으니. 오, 오. 올려두면 좋을 애들이 좀 많긴 하지만. 와, 진짜 명중률 환장하겠다. 잘 잡는다. 얘들은 어차피 이것만 할 거예요. 에? 이제 일 업을 안 하게 생겼네. 일단 얘들이 좀 일쭉 가볼까? 집중. 레이저. 야, 야, 얘도 누구 안 생긴다. 푸스트님 어서오세요. 야, 그래도 명중률은 좋은데? 아, 뭐 십육은 뭐야! 어, 열받아. 자, 십육 처리해주고. 얘는 지금 공격할 수 있는 애는 없는 것 같고. 기다리고. 올라가자. 좋아. 어? 적들이 보였어? 거긴가? 딱딱딱. 좋아. 처리해주고. 허. 전함을 얕보지 마라. 좋아요. 에스알 이미 포기했고. 그렇죠. 저기서 올 줄 알았지? 그래서 저기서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지? 저기서도 오는구나. 아니, 우리는 거기서 안 갈 거야. 잘못했는데? 에이, 뭐 상관있나요? 야! 이! 야, 이것들아! 제발 좀 맞추라고! 어, 풀블록을 써야 돼? 칼비나 누님이 절로 가버리면 밸런스가 무너지는데? 니가 절로 가자.
아유, 공격이 안 돼. 이쪽은 이 정도로만 해도 밥벌이는 할 것 같은데? 그런데 왜 명중률이 졌다고일까? 정말. 어우, 답답해. 올라가서 저, 저 반격 타임. 제가 맞으면 끝나는 거지 뭐. 제가 맞으면 답 없어요. 여기서 이제 버틸 사람이 없어. 저게 비공격인가 설마? 아, 한번 찾아보자. 저거 한 방 맞고 죽을 것 같지는 않, 않은데? 비공격인가 보다. 어, 카트리지를 그럼 달아줘야겠어. 필중을 안 건 자의 최후구만. 어이구, 명중률 보소. 눈물이 나는구만. 자, 자, 저기 이제 킬수를 누가 먹느냐인데 저기 혼자서 먹으면 되고. 아, 얘는 아직 꽤 집중이 안 생겨. 어? 좋아요. 제공격까지 있는데? 역시 천재는 다른가? 맞출 수 있니? 사십 몇 프로? 오케이. 필중 걸고요. 마지막 불꽃을 태우러. 음. 집중, 집중. 아니다, 니들 그냥 불꽃을 태우자. 어차피 니들이 못 맞출 것 같진 않으니까. 둘 다 필중만 세워놓고. 어차피 쟤들은 많이 올릴 수 있는 애들이에요, 평소에도. 와, 근데 필중을 이십이나 먹으면은 겁나서 쓰겠니, 필중을? 딴 데는 막 십, 십오 이렇게 잘만 먹구만.
와우. 와우, 필중 안 쓰면 그냥 못 맞추네. 자, 공격. 자, 라투니 또 레벨 올려야죠. 라투니 레벨 올리기 대작전. 자, 필중빨 있을 때 좀 맞춰야 돼. 그렇지. 염동력만 좀 올리자. 호민구 미사일. 야, 얘들도 레벨 진짜 낮은데? 좋아, 좋아. 이제 저쪽만 남은 건가? 애들, 애들이 막 시원시원하게 레벨 올리고 있죠. 한동안 칼비나를 좀 덜 써야겠어. 많은 이들을 에이스 보, 에이스 파일럿으로 키워야겠군요. 즉, 어차피 공격 안 되잖아. 거기 다이긴 다이니? 안 다이네. 팔십. 오십삼 퍼센트 기적을! 오케이. 라투니 레벨 좀 더 하자. 적은 두 명 남았네요. 자, 퍼다운 출론님 어서오세요. 오늘도 와서 찾아와서 감사합니다. 예, 어서오세요. 레벨 좀 올려서 갑시다. 십삼, 둘 다 십삼이 됐네요. 염동쪽 올려야 되니까. 이번 판에서 조금, 예, 재미를 봐야겠군. 방어만.
염동조 아직도 삼이야, 씨. 저놈의 염동조 언제 오르는 거야? 뭐 여기는 뭐 악마지 그냥. 흑금성님 어서오세요. 하나만 남겨놓고. 아, 근데 어차피 나름 꼼수도 쓰고 있어서요. 모든 사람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게 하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? 아예 지금 약간의 예, 노가다를 좀 하면서 하고 있어요. 자, 회피 육 퍼센트다 이거사. 니가 감히 맞출 수 있을 것 같아? 예, 이게 아까 알려드린 방법이긴 한데요. 서로 번갈아 가면서 보급을 하는 거죠. 그 보급할 때 레, 그 상대방 레벨에 따라서 경험치를 주거든요. 한 오십 정도가 그렇긴 하지만 초반에 이 정도면 굉장히 세지. 부금요? 그냥 한 넘기면 돼요. 고속 재생 필요 없어요. 넘기면 돼요. 부-, 잘라 붙여넣기라는 게 있죠. 자, 가자. 야, 뭐 분신? 요즘 부금 저작권도 다 넣어야 돼서 좀 귀찮아져서 안 움직이면 가속이 안 써지는구나. 오케이, 재공격. 뭐 또 와? 괜찮아, 이벤트야. 나도 그 정도는 알지. 지금 바로 싸우진 않을 거예요.
이렇게 해서 강화 파츠까지 다는 게 딱 그거거든요. 빔 공격 막 달아둔다는데? 얘는 염동 필드가 있고, 염동 필드 S가 있어요. 에이비 필드가 있고, 빔 코트가 있는데? 얘한테 달아주자. 이거 얘는 없고요. 어빌리티는 못 사나봐요, 지금 분위기가. 큰일 났다. 일단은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여기 기체에다가 넣어주겠어. 왜 두 개밖에 없는 거니? 빌어먹을.